지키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돌아가 줘?
어, 돌아가.
어, 그럼 지키는 거야.
건이야, 오면 그냥 가서 미리 잡아. 바짝 붙어. 다 전방이야 그냥.
아, 미안합니다. 아,
야, 공이 없냐 왜?
저거 저거 아니야 저거. 아, 이거 미끄러지면 않았어.
야,
그냥. 약간
저기 하나 더 있긴 한데.
그걸로 해, 그걸로.
네, 미드 미드
나이스. 다빈 달라야지.
주고 가야 돼, 주고 가야 돼.
다시 다시. 돌아 돌아.
건이, 건이, 건이.
뛴다, 뛴다. 왼쪽 뛸 준비.
주고 가야 돼, 주고 가야 돼.
뒤에 뒤.
성형 가도 돼.
뛴다.
오.
왼쪽.
<laughs>
안 다치게 살살 하자.
선생.
해야 돼.
오케이. 뒤, 뒤, 뒤. 사이드. 위. 바로 해야 돼. 거기 겹쳐, 미드 겹쳐, 미드 겹쳐. 사이드 뒤.
뒤에, 가져, 뒤에, 손 뒤에.
아. 한 번이나 다 들어온 거야? 종원 옆에. 아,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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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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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직은 네. 상황이 오늘 올려가지고 여자 거고 사이즈도.
여자 동길, 너 동리였지?
나이스.
해야 돼.
들어오는 거. 들어야 사람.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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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간다. 네. 아, 동길아.
뒤에.
앞으로. 내 거, 내 거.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하나 있다.
오! 건이야, 건이야. 다리.
아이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보는 거, 보는 거.
그냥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수비 잘했어.
클리어 해버려, 그냥. 나이스, 수비.
뭐야, 나가 클리어.
내려, 내려.
나가 나가 나가.
에이.
주고 가야 돼, 주고.
네, 네, 가운데. 책임져야 돼, 책임져야 돼.
라인 라인 라인.
태빈이 형, 태빈이 형.
아이.
주고 하자, 주고. 종편 여기.
반대 line up, line up, line up, line up.
뒤에 간다. 스탑, 가지마, 가지마. 아니, 넣어요 그냥.
다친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하이.
안돼, 안돼.
하이만 못 나오게.
와! 야, 올려줘 같이 뭐해? 한경아 더 가. 미드. 민우 형 가져야 돼. 민우 형 가져야 돼.
받아줘야 돼. 정명은 압박만 해.
에이, 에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끝까지. 아, 씨. 미안 미안. 뛰자. 오케이.
나이스.
사이드 봐, 사이드 봐. 가자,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눌러야 돼. 오른쪽, 오른쪽. 어, 가운데. 네, 바로 바로. 됐다. 네. 천천히. 천천히. 돌게, 가봐, 가봐. 앞에도 있다, 앞에도 있다. 인정, 인정, 뒤에. 됐다, 가자.
못 돌게.
아씨, 에이, 용아, 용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하나 가져야 돼. 받아, 가만 갖고 가. 짧게 짧게.
나이스.
사람 봐. 천천히 나와. 위험 위험 위험. 맞았어 여기. 아예 내려가. 어, 미안해 미안해. 골.
그래 여기 그냥. 골. 용현이 거다. Good. 간다. 둘, 셋.
아!
풀어 나와야 돼. 풀어 나와야 돼.
받아, 한번 받아. 받아. 아이,
안돼 안돼 안돼.
성현 내 자리로. 야, 나왔다.
한번 받아주면 제가.
아 그때 출장 갔는데. 끝까지 안 가도 돼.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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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가.
가, 가도 돼. 성현 가도 돼. 성현 가도 돼.
어, 보지 말고.
오씨.
같이 가줄게. 안돼. 오케이. 안돼. 고, 고, 고. 바로.
아니. 네. 가야 돼. 먼저 해야 돼. 반대 반대 반대. 거기 줄 거야. 영원. 영원.
건이 한 바퀴
걸리다. 열심히 했어.
성현이 받아, 성현이 받아, 성현이 받아.
건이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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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빈아, 너 좀 내려가서 받아줘.
다빈아,
그렇지. 나이스. 이제 올리고 나이스.
반대, 반대 성훈이. 반대.
다빈이.
어우.
마무리. 오른쪽. 반대.
와우.
이대 이대 가지 말고 여기 뒤에.
아, 빨리 가서. 오른쪽. 나이스.
이거 안 하나?
나 몇 대 쉬었어.
와.
맛있다, 맛있어. 아.
아이고. 응.
내려 내려. 간다. 야, 안 돼. 오른쪽.
오른쪽.
뭐하니?
나이스.
에이. 뒤에 성현이.
가 있어.
아무도 안 받으려고 그래. 다시 공방. 말하면서 말하면서.
사람들이 너무 진심인가 봐. 훌륭한데, 훌륭하다.
천천히 해, 정수야 옆에 있잖아. 이동. 나와도 되겠다. 이동, 이동. 하나, 하나 이동, 승훈 하나 이동. 건이가 살짝 붙어, 건이가 붙어. 살짝 건이도 있다.
일요일날 경우쯤이니까 와서 진짜 사십 킬로미터 이거 하고 있어.
다음 주 일요일 날? 자, 올 거야. 네.
아, 여기 커버해야 돼. 네.
아, 좋은 거. 터져. 이제 오는 거 봐. 네. 나가는 거, 나가는 거. 갔어, 갔어, 갔어. 아깝다. 쏘리, 쏘리. 잘못 나왔어. 왜 하나 했다, 하나 했다, 그래서. 민우, 용건이 믿어. 오.
올려, 올려, 올려.
잘 잡아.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가운데 채워줘야 돼. 가운데 채워줘.
돌아, 혼자.
못 가돼, 못 가돼. 용원이 봐, 용원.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제거, 제거, 제거 가방, 제거 가방.
하나 와줘야 돼. 수비 들어와줘야 돼. 하나 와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제주 트레일 러닝 어, 백 킬로미터.
아, 백 킬로미터 나가신다.
아, 그건 삼 일 동안 백 킬로미터. 그러니까 하루에 삼십삼 킬로미터씩.
아니, 안 그래. 뭐야?
아, 진짜. 어우, 추워.
형 흰 옷에 여기 있으니까 맞아.
응?
위장? <laughs>
<laughs> 그러니까. 오, 오늘
어, 건희 형 컨디션이 좋은가?
건이가 좋은데?
삼 대 이죠 지금.
사 대 이 아니에요? 사 대 이? 삼 대 이인가? 일 쿼터 때 좀 많이 넣었던 것 같은데?
일 쿼터 이 대 일이잖아요. 이 대 일.
이 대 일인가? 음, 그러면 삼 대 이인가 보다. 방금 한 골 한 골씩 넣었어.
동건이 머리는 육준사네.
<laughs> 솔로 지옥이네. 나이스, 잘 나왔다.
어.
볼이 좀 바람이 없는 것 같지 않아?
됐다. 아우, 어우.
아, 동건이가 많이 쉬었네, 축구를.
씨, 골프만 치더니만.
그 골프만 치다가 이제 슛이 안 나가네 이제.
저.
나이스. 아, 바람이 없어, 바람이 없어.
오늘 나쁘지 않았다, 나쁘지.
나이스. 아, 이런 게 좀
어우, 잘 나온다.
걷어야 돼.
아, good.
그렇지. 아이고, 잘 줬는데. 우와. 저쪽 팀이 빠따들이 좋네.
아, 저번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얘네? 옛날에 비해서.
아, 옛날에 한번 같이 했었어요.
맨 처음에 했을걸요, 형?
네.
이거.
아, 기억이 안 나지?
형 없었나, 그때?
어?
원래 기흥에서, 기흥에서.
어, 그 팀인가? 기흥에서? 아, 그럼 기흥에서는 없었던 것 같아. 기흥 때 잘 못 나와가지고.
음. 그때 민준이 해외여행 갔다 오고 나서.
음, 어? 그러면 했었던 것 같기도, 뭐 세부 갔다 뭐 어쩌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어, 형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어, 민준이 골 찬스 엄청 많은데. <laughs> 꾸역승 한 날, 꾸역승.
아, 아, 뭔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네.
꾸역승 한 날. 거의 반코트였는데, 진짜 꾸역승.
그치.
어, 그.
와, 킥 좋다. 어?
잡으지, 잡아야지, 잡아야지. 아니. Good, good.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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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괜찮으세요?
괜찮아? 괜찮으세요?
어? 어.
안 좋아?
근데 너무 쫓겨났어. 뛰지 말라고 또 오더라고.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아?
자전거 이백 킬로미터씩 타는
어디야?
디딤발을 다치셨나?
아, 디딤발이면 좀 아프겠다 많이.
응. 디딤발이 넘어지면서 잘못 밟으셨나?
좀 쉬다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얼마 남았어요, referee?
삼 분
들어오세요.
네.
아, 컨디션이 안 좋다 요새.
겨울이라 그런 것 같아요.
이게 꾸준하게 확실히 나와요.
일주일에 한 번으로 이거는 감각이 안 살아나.
확실히 예, 나이를 거슬 수 없다.
몇 년생이죠?
구사요, 구사.
아, 구사? 그럼 이제 이쪽으로 <laughs> 그럴 때가 됐죠 이제.
여기 구사가 성, 성현이 구사, 성현이랑 종혁.
오,
센터백 한샘 저분은 몇 년생인지 아세요?
모르겠어요. 잘 못 봐가지고.
어, 동갑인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또래
구삼 아니면 구사일 것 같아.
아씨, 뭐야, 좋네, 내가 보니까.
네. 킥이 좋으니까 어 이게 그동안
아, 오늘 영원이 형 진짜, 아유, 저 형도 이제 갔구만.
용원이도 많이 갔어, 많이 갔어. <laughs>
작년만 해도 그래도 괜찮았는데, 저 형.
그러니까 옛날에 킥이 쫙쫙 나갔는데 <laughs> 우리는 중간에 자꾸 떨어지네 킥이.
요즘 정확도도 살짝 떨어졌어. Aging curve 왔네.
Aging curve가 확실히 <laughs> 서른세 대니까 화가 화가.
아, 그래서 승훈이 형은 <laughs> 확실히 운동을.
승훈이는 좀.